어, 좋은 선물 아이디어 있으면은 댓글로 또 공유해주세요. 재미있고 신박한 선물 정보를 공유해주신 분들께 저희 르주르에서 연말 선물을 쏘도록 할게요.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주세요.
제 선물도 있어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벌써 십이월이 됐어요. 올 한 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좀 시끌벅적했잖아요. 그래도 저는 마음이 설레는 것 같아요. 십이월 연말 하면은 뭐가 떠오르세요?
크리스마스.
그쵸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, 어, 술.
그리고 술. <laughs>
그리고 또 우리가 연말이 되면 고마웠던 분들에게 또 선물로 마음을 표현하고 싶기도 하고, 선물 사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아무래도 종류도 너무 많고 내가 고심해서 선물을 샀는데 또 상대방이 내 선물을 좋아할까? 이런 고민도 들게 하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연말 선물을 좀 선정하시는데 보탬을 드리고자 특별한 뻔하지 않은 그런 선물도 좀 가지고 와봤어요.
제 선물도 있어요?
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 아시죠? 제가 또 이벤트 요정인데 연말에 특별한 선물을 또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한번 영상 봐주세요. 그러면 첫 번째 아이템 먼저 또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. 바로 어, 유오이 스튜디오에서 나온 캘린더 키트 세트예요. 우리 연말 되면은 은행이나 막 쇼핑몰 이런 데서 달력 많이 주시잖아요. 근데 좀 인테리어적으로는 좀 나는 좀 이렇게 좀 근데 내 돈 주고 또 예쁜 달력을 사자니 아까운 것 같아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캘린더 키트를 첫 번째 선물템으로 선정을 해봤어요. 예쁜 달력을 선물 받으면 일 년 내내 기분이 좋을 거 아니야. 그렇잖아요? 유오이 스튜디오의 캘린더 키트는 바인딩 기법, 자기가 직접 꼬매서 바인딩을 해서 만드니까 애기들이랑 좀 이렇게 소꿉놀이 하듯이 좀 만들어 보면 또 특별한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짜잔! 빈플러스 콜드브루 기프트 세트예요. 요게 뭐냐면 집에서도 고급스러운 콜드브루의 맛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기구예요. 아무래도 요즘에 거리두기 단계가 점점 격상이 되면서 집에서 홈카페 즐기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저도 그렇거든요. 나의 홈카페 수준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아이템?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서 이렇게 두 번째 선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구성품을 다 열어봤어요. 이게 콜드브루를 내려주는 기구고요. 이거는 원두를 갈아주는 그라인더, 청소해주는 솔, 어, 원두를 다져주는 tamper, 그리고 기타 액세서리, 설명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다 스테인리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스테인리스는 연마제 제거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? 연마제 제거에는 뭐다? 르주르의 키친워싱 클리너. <laughs> 벌써 마지막 세 번째 선물을 소개해드릴 차례가 왔어요. 마지막 선물템은 바로 해피문데이의 유기농 여성용품 생리대나 탐폰을 정기구독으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 선물템이에요. 조금 여러분이 듣기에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해본 사람으로서 너무 편리해서 어? 이거를 선물로 하면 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여러분께 추천드릴 선물템으로 선정을 해봤어요. 사실 우리가 일하거나 육아하거나 바쁘게 살다 보면 그 내 주기를 깜빡 잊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급하게 어, 다 떨어져서 없네, 사러 가야 되고 그런 고민을 이렇게 깨끗하게 사라지게 해준 그런 서비스예요. 이렇게 주기가 일 주기, 이 주기, 삼 주기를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이제 발송일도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주문하기를 누르시면 이제 결제창으로 또 바로 연결이 돼요. 그래서 저는 달마다 육천사백 원씩 이제 자동 결제를 해서 친구에게 이 서비스를 선물하게 됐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육 개월 친구에게 싸주기로 했답니다. 어, 요즘 같은 언택트 시대에 굉장히 어울리는 선물 같아요. 친구한테 한번 이렇게 따뜻하게 마음 한번 전해보세요. 또 하나의 정기구독 서비스를 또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바로 꽃 정기구독 서비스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셨나요? 싱싱하고 예쁜 꽃을 이 주에 한번 배송해주는 서비스예요. 저는 이 꾸까의 꽃 정기구독 서비스를 저희 소중한 엄마에게 선물해드리기로 했어요. 우리 엄마 이제 저희 다 키워놓고 밖에 나가서 좋은 거 먹고 여행하시고 그러셔야 될 시기인데 집에서만 이렇게 계시면서 좀 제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올 연말부터 엄마를 행복하게 해드릴 생각이에요. 엄마 사랑해! 오늘은 제가 연말 선물로 조금 뻔하지 않은 아이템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려봤어요. 혹시 여러분도 어, 좋은 선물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로 또 공유해주세요. 재미있고 신박한 선물 정보를 공유해주신 분들께 저희 르주르에서 연말 선물을 쏘도록 할게요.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주세요. 십이월에 르주르 일 플러스 일 소식도 알려드릴게요. 저희 르주르의 아이템들도 선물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잖아요. 뚜구의 생활 필수품 주방세제 원 플러스 원이고요. 또 가을 겨울에 니트, 코트 많이 입으시잖아요. 향기로운 냄새 풍기시라고 섬유탈취제까지 원 플러스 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짠! 연말에 소중한 분들에게 어, 드릴 선물템 선택하실 때 꼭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. 어, 작가님 저 이것도 선물템 할래요.
I don't need a fancy watch. You can give the